조이는 poking이다. 아랍킹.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좋아요.
주말롤이 좀 어렵긴 해, 그죠? 들어가 볼게요. 아, 이걸 당해줘? 나이스. 너무한데? 이거 뺏겼다. 바로 쫓으러 가볼게요. 이거 top 뛰어볼게요. top에 있을 수 있어서. 응? 가는 중.
왔어요?
대신 노플. 나이스. 저 이거 먹을게요. 아니, 미드 차이 심한데?
줘야지. 네. 알려줘.
가볼게. 할 수 있나? 오케이. Top dive 가볼게. 아니, 왜 이렇게 박아? 아, 네, 줘야 될 것 같아. 이거 미드 뒤에만 살짝 볼게요. 네, 가볼게요. 저 일단. 할만하거든요. 이거 텔 있어서.
먹어요, 먹어요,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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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네.
나이스, 포블.
이거 와드, 와드.
네.
버려야 될 듯? 아, 이거 bottom 각도 안 나오고. 가는 중. 나이스. 아, 까비. 저 가볼게. 나이스.
일막 수면.
너무 좋은데?
어.
전 칠게요, 이거.
아.
나이스. 아니, 근데 조이 왜 이렇게 세? 버프 됐나?
했잖아요, 제가. 봤어.
이거 저 미드 쪽 살짝 시야 잡아볼게요. 할게요. 천천히, 천천히 하면 우리가 이길 것 같은데? 이거 뒤로 돌게. 흐웨이보다. 오른 안 보인다. 이거 뒤에 전령 깠어요. 하죠, 이거? 아, 그냥 이거 챔프한테 박았어야 되나?
한테 박았으면
그죠?
한 것 같아.
아, 근데 제가 유충 바뀐 게 적응이 안 돼가지고. 저 뺍니다. 아, 흐웨이 이거. 예. 아니, 루시안 왜 올라가, 저거?
빼야 돼, 빼야 돼.
뒤로 아, 걸렸어. 저 걸렸어요.
아이고, 다시 하고. 빼야 돼.
아니, 리신 저거 Q 강타를 이길 수가 없어. 나이스. 할만한데? 뒤에 리신 볼게요. 아, 죽었다. 나이스. 야, 아트가 뭐 좀 해줘야 되는데.
아, 참 아쉽네. 게임이 안 굴러가. 후반이 이렇게 하고. 나이스. 아, 까비. 이거 설마 증오의 사슬 조이한테 걸었나?
나왔다.
맞네. 이거 그냥 사이드로 돌려야 될 것 같은데요?
베이지 나와가지고. 바로 쭉 시야, 바로 시야 먹자.
이거 그냥, 아, 그냥 어떻게든 사이드 돌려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나이스.
자, 시야 따고. 야, 이거 합시다, 아니야. 해야 돼.
바론을? 먼저 치면 지는데 오른 궁 켜지면?
아니, 저거 애들 지금 다 집어갔잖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얘를 죽어, 이거. 빼. 나이스.
못됐다.
야, 괜춘. 가볼게, 가볼게. 바론 볼까요, 이거?
아, 갑시다. 바로 갑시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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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은 진짜 가야 되는데.
응, 지금만 못 먹는다.
응. 아니, 근데 poking을 너무 잘했다. 이거. 나 안 될 줄 알고 그냥 올라갔는데. 이걸 하네.
됐다, 잘 됐다.
<laughs> 용 주고 그냥 미세. 야, 못 들어, 이거.
Mid, mid.
밀리오도 없고.
Mid.
야, 그냥 미드 미는 게 맞아요, 이건. 네. 나이스. 그냥 미드 압박하죠, 이거. 용 주고.
잠깐.
Top 뒤차 밀어서. 이거 좋아요, 좋아. 뒤에 봐야 돼. 뒤에 보면서.
제발 저거.
잡았다. 아.
아, 저거 안 되나?
자, 제라스 수면.
나이스.
와, 죽기 전에 마지막 한 발. 어?
아, 너무 빨리 깨웠다. 들어가지마, 들어가지마.
야, 이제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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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그냥 탑미드 기다려. 아, 좀 더.
이제 쳐. 에이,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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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om.
Bottom, bottom. Bottom 그치만.
좋아, 좋아. 아, 벌써. 로드 마스터급.
아, 아니, 아니.
또 애매해진다, 또.
여기 시야 따야 되는데 밀리오. 그냥 살아야 돼. 무조건 살아야 돼. 이거 걸리면 져요.
아. 아. 괜찮은데? 괜찮은데, 이거? 괜찮은데? 어? 나이스. 해주는구나. 감사합니다. 아. 아니, 제라스 궁에, 오른궁에, 아, 이거 살아남을 수가 없었다, 내가.
나이스. 그러니까. 아니, 좋았어, 좋았어. 잘 빨았어.
못 쪼더라. 나이스. 아니, 우리 승률 좋은데요?
아, 좋았다, 좋았어. 그러니까.
조이는 poking이다. 아랍킹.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좋아요.